안녕하세요. 프린센스 미영쌤입니다. 어, 스마트스토어 네이버에서 피스 구매하신 고객님들이 어, 위치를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이 시간 위치를 가르쳐 드리기 위해서 어, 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어, 음, 스마트스토어에서 어, 열 가닥 피스를 구매하셨다고 제가 가정하에 어, 어느 위치에 붙였을 때 가장 예쁜 위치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음, 정수리에서 어, 이제 고객님들 이마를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쏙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. 네, 이 부분에 이렇게 약간, 어, 원형으로, 원형으로 이 옆으로 또 여기 들어가는 이 옆으로, 어, 뒤까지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가르마를 타시고 이 머리를 이렇게 꽈배기처럼 꼬아서 이렇게 핀셋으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줘요. 저는 오늘, 어, 저희 프린센스 올, 어, 어, 컬러, 신상 컬러인, 어, 이 믹스 브라운 컬러를, 어, 우리 고객님한테 열 가닥 시술해 보겠습니다. 어, 이 열 가닥을 이렇게 뺐어요. 뺀 다음에 어, 귀부터 귀 옆에까지를 옆면, 그리고 또 귀 옆에까지를 옆면, 그리고 뒷면, 이렇게 세 군데로 나눕니다. 그리고 나서, 어, 왼쪽부터 시작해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왼쪽부터 시작해서 어, 보통, 어, 이마에서 한 일 센티미터, 일, 이 센티미터 떨어진 곳에서 한 가닥 붙이고요. 그리고, 어, 지금 머리 붙인 그 위치에서, 어, 이 센티미터 떨어진, 음, 데에 또 한 가닥. 그리고 또 이 위치에서 이 센티미터 떨어진 곳에 한 가닥. 이렇게 되면, 어, 왼쪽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. 그리고, 어, 오른쪽, 오른쪽도 마찬가지로, 어, 이마에서, 어, 한 이 센티미터 떨어진 곳에 한 가닥. 음, 이 붙임머리 붙인 그 자리에서 또 이 센티미터 떨어진 곳에 한 가닥.
붙인 자리에서 이 센티미터 떨어진 곳에 한 가닥. 그리고 뒷면은 옆면보다, 어, 넓이가 넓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열 가닥에서 세 가닥, 세 가닥, 여섯 가닥 붙였잖아요. 그리고 네 가닥이 남았죠. 그리고 남은 네 가닥을, 어, 뒤에를, 어, 사분의 일로 나눠서, 나눠서 네 가닥을 붙여줍니다. 한 가닥. 뒤에는 좀 더 넓기 때문에 한 이 점 오, 삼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한 가닥 이렇게 붙이시고 또 남은 두 가닥도 같이 함께 붙여보겠습니다. 한 가닥, 한 가닥. 네. 이렇게 해서 실로 마무리 해주시면, 묶어주시면 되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옆면에 세 가닥, 어, 뒷면에 이렇게 네 가닥.